안녕하십니까. Arkham horror card game 본판 광신도의 밤에서 회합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Arkham horror card game을 이렇게 뭐 소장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만, 뭐 오염, 훼손, 분실, 뭐 그리고 그 외 정리나 관리 차원에서 개인적으로 그냥 할 때는 프록시를 활용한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뭐 본판 같은 경우는 많이 해보신 분도 많겠지만 그리고 최대한 그런 노출이 되지 않도록 빠른 진행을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스포가 될 수 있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 게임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약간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좀 TMI를 좀 말씀드리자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Arkham horror card game은 테마로 된 협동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확장도 많이 나왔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사실 접근하기 쉬운 게임은 아닙니다. 구하기도 힘들고 뭐 중고 가격만 해도 상당할 뿐더러 좀 현재 구하기 힘든 것들도 많기 때문에 저도 뭐 우연한 계기로 이렇게 접해서 게임을 진행하고 있지만, 사실 뭐 규칙이 이렇게 그 초보자가 접근하기 쉬운 규칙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독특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그 매니아층이 좀 확고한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스토리상에서 이제 나오는 그 플레이어 역할을 대신 게임 내에서 대신하는 조사자들, 이 경우 크게 5가지 특성을 가진 조사자들이 있습니다. 수호자, 탐구자, 무법자, 생존자, 신비주의자. 각각이 약간 그런 게임 내에서 고유한 성격을, 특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수호자는 전투, 탐구자는 조사, 그 둘이 가장 기본이 된다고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조사자들은 무법자는 약간 제가 느끼기로는 조금 다양한 좀 더 개인적으로 느끼기로는 가장 다양한 카드 성격을 띠고 가장 다양한 성격의 카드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뭐 돈을 많이 버는 카드라든가 자원이라고 해서 이제 카드를 쓰는데 필요한 자원을 많이 얻는 카드라든가, 혹은 개인적으로는 조사나 전투 양쪽 다 약간 주력으로는 힘들더라도 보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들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존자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카드가 쓰고 나서 버려지는데 버린 카드에서 다시 가져온다든가, 혹은 테스트에서 실패했을 때 그거로 인한 이득을 본다든가, 혹은 그 실패 효과를 상쇄시키거나 뭐 이런 식의 테스트의 실패에 관련해서 뭔가 대응하는 그런 능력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신비주의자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진행 단계에서 마지막으로 단계가 조후 단계라고 해서 이제 신화 단계라고 해서 조후 덱에서 안 좋은 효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런 효과들에 대해서 대응하는 그런 역할의 그런 직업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많이 해보진, 저도 이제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고 이제 겨우 맛배기 정도이지만, 개인적으로 성향상 게임 내에서는 뭐 사실 탐구자가 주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게임의 목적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조사 토큰을 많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뭐라고 할까요? 좀 수호자와 탐구자는 어떻게 보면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조금 초보자한테는 적합하지만 조금 단조로운 면이 없잖아 있는다고 생각을 느끼, 그냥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나머지 세 가지 이제 직업군 종류 중에서 보면 개인적으로 취향이 맞는 건 무법자였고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를 한번 조사자들을 훑어보면서 마음에 드는 조사자들을 몇 가지를 훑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드는 조사자들을 주축으로 해서 이제 덱을 짜봤는데요. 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조사자는 로렌드 뱅크스, 렉스 머피, 제니 반즈, 트리시, 웬디, 스키즈 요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무법자가 마음에 들다 보니까 무법자 위주로 이렇게 짜게 됐고요. 이제 보통은 이 게임이 1인에서 4인이지만 실제로는 2인 이상의 다인플을 많이 좀 상정하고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인플이 숙련자 기준으로는 다인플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싶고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 같은 경우는 1인플 같은 경우는 조금 좀 힘든 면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이제 조사와 전투는 무조건 좀 해야 되는 경향이 있는데 한 명이서 이렇게 양쪽을 다 커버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뭐 숙련자의 경우에는 뭐 가능하겠지만요. 그래서 사실 한쪽의 평균 편 중에서 전투면 전투, 조사면 조사 그쪽으로 좀 약간 주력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서 최소 2인 이상의 플레이를 혼자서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짜본 덱으로 혼자서 싸움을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로렌드 뱅크스와 제니 반즈, 그리고 스키즈 호틀, 이제 전투와 조사가 둘 다 어느 정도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로 한번 단독 플레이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위한 멀리건까지 다 해놓은 상황이고요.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미처 챙겨야 될 부분을 못 챙겨서 조금 규칙상의 이런 혼동을 줄 수 있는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가능한 한 혼돈이 되지 않으시도록 최대한 조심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재에서 시작을 하고요. 참고로 이 보라색 큐브를 조사 토큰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돈은 자원은 노란색 큐브로 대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1원짜리로 1.1 자원으로 일단 간주하고요. 이걸 5자원, 이걸 10자원으로 간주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조 단계, 사건 단계, 그 사건 카드에 계속 시간 카운트처럼 올라가는 파멸 토큰으로 이렇게 간주를 하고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서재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4월 내고 순찰 경찰을 깔고요. 1행동, 2행동으로 돋보기를 깔겠습니다. 그래서 1원을 더 내고요. 마지막으로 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장막값이 2고 조사자의 지식은 3입니다. 그리고 돋보기로, 돋보기를 깔 때는 신속이기 때문에 행동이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행동을 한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그 상황에서 돋보기 2행동째로 조사자의 지식 3에 돋보기 플러스 1을 통해서 총 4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장막값이 2니까 2가 좀 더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너스 1이라 성공을 했고요. 획득을 해옵니다. 네, 이렇게 획득을 하고 마지막 행동으로, 세 번째 행동으로 또 한번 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성공했고요. 자, 가져오고, 자, 이렇게 해서 차례가 끝나게 됩니다. 차례가 끝나고, 네, 일단은 적이 없기 때문에 적 단계 넘어가고요. 카드 한 장을 받고, 아하, 제가 아까 덱을 구성할 때 호의 카드를 뺐어야 되는데 안 뺀 것 같네요. 5, 6, 7, 8, 9, 10, 11, 6, 7, 8, 9, 20, 21, 22, 23, 26, 27, 28, 29, 30. 제가 실수로 호의 카드를 멀티에서는 쓰지만 싱글에서는 빼야 하는데 안 빼서 일단은 제껴놓고 다시 보겠습니다. 네, 손전등 하나 받았고요. 자원 하나 받고. 네, 일단은 정리 단계가 끝났고요. 자, 핸드는 아직 뭐 충분히 제한을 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신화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건 쪽에 판매를 하나 올리고요. 자, 아, 요거는 원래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데 사실 혼자뿐이니까 일단 여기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욱한 안개. 아, 이렇게 해서 자, 장막값이 2를 올려주는 효과입니다. 뭐 조사를 하면은 풀리지만 뭐 다 캤으니까 굳이 필요가 없겠죠. 자, 그렇게 해서 다시 이제 차례가 돌아왔고요. 자원이 모였기 때문에 바로 조사가 충분히 목적에 맞게끔 모였기 때문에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장소가 바뀌게 됩니다. 일단 참고로 이 행동은 참고로 이렇게 진행하는 건 현재 목적 카드에서 대부분의 목적 카드에서는 행동을 쓰지 않습니다. 뭐 일부는 쓰는 경우가 있지만 네, 일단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네, 새로운 장소가 열렸고 이제 게임을 다시 한번 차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도에서 시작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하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나왔고요. 피해를 1 받습니다. 아, 참. 참고로 미리 이제 그 전에 시작할 때 깊이 파묻히다와 카리스마라는 걸 이용해서 그런 미리 준비하는 것들을 세팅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피하고 정신력을 하나 받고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 장소 효과 들어갈 때 장소 효과로 피해를 하나 더 받습니다. 이렇게 이 장소 효과로 받는 피해는 일단 순찰경찰 한테 하나를 주겠습니다. 됐고, 예. 그리고 조사 토큰을 두 개를 장소에 들어가면서 올립니다. 아, 자, 지금 장막값이 4인데, 아하. 네, 일단은 조사하기가 조금 4대4라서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카드를 한 장 뽑겠습니다. 일단. 아니다. 그냥 자원을 하나 받아서, 네, 자원을 하나 받아서 행동 하나로 자원 하나 받고, 그럼 두 개가 되는데 지불을 해서 두 번째 행동으로 손전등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마지막 행동으로 손전등의 소모품 3개 중에 1개를 사용을 해서 네, 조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능력값은 4, 장막값은 2가 되고요. 해골이 나왔는데 위치한 장소에 있는 구울의 수 구울이 없기 때문에 하나 성공을 했습니다. 가져오고요. 자, 이제 행동을 다 했고 적어놓고 정리 단계 카드를 한 장 받고 하나 하나 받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차례가 마무리됐고, 자, 다시 신화 단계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하나 더 올라가고 조우 토큰 하나, 조우를 하나 뽑겠습니다. 자, 테스트, 의지 테스트를 해서 실패하면 조종하는 자산을 받아야 버려야 됩니다. 하나를. 일단은 의지 4, 저는 의지 3이고요. 테스트 하겠습니다. 아참, commit 할 수 있는 게 없나? 지금은 너무 늦었죠. 어차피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서 실패. 0이라서 일단 못 미치니까 실패하고요. 카드를 하나 버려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돋보기를 버리겠습니다. 일단 돋보기를 하나 버리고요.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다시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행동으로 손전등을 하나 소모를 해서 소모품을 하나 소모해서 또 조사를 시도하겠습니다. 근데 네, 일단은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 성공해서요. 획득을 했고요. 1행동 끝났고 2행동, 3행동, 예, 다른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행동. 자, 들어간 후 아니다. 잠깐만. 지금 들어가기보다는 일단은 카드를 한 장 뽑고 끝내겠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면 다음에 들어가는, 아씨, 들어가는 게 맞겠다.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피해를 1 받고요. 공포를 1이네요. 공포를 1을 받고, 자, 3행동 끝났고요. 정리 단계, 적이 없으니까 정리 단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으로 신화 단계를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판매 토큰이 모여서 사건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공포 2를 받겠습니다. 공포 2를 받고 받고 그 다음으로 네, 자, 그 다음 조우를 진행하겠습니다. 폭로 3, 의지 3 테스트. 좀 불안한데. 이거 실패하면 바로 죽을 수도 있겠네요. 최대 3까지 데미지가 가는데 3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시도해 보겠습니다. 뭐 딱히 commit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마이너스 3이 나와서 순찰경찰 카바 치고도 뱅크스가 감당을 할 수 없어서 게임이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납니다만, 뭐 일단은 한 번만 여기서 바로 끊어버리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일단 한 번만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마이너스 2가 나와서 그러면 순찰경찰을 누적 데미지로 죽이고, 그럼에도 로렌드 뱅크스도 정신력이 지금 1로 간당간당합니다. 네, 이렇게 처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고요. 여기 아까 제가 들어갈 때 조사 토큰을 놨어야 되는데 안 놨네요. 그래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례가 진행되고요. 장막값이 1이고, 네, 일단 마지막 손전등을 쓰겠습니다. 손전등 써서 조사를 진행하는데 1이고, 그러면 장막값이 마이너스 2 장막값이니까 마이너스 1인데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 모든 효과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장막값을 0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0이고 3이기 때문에 3차이고요. 한번 토큰을 뽑아 보겠습니다. 0이니까 성공했고요. 네, 그래서 조사 토큰을 하나 받아옵니다. 네, 이렇게 가져왔고, 1행동으로 지금 목적값 3개를 달성했기 때문에, 그렇구나. 3개를 달성했지만 복도로 와서 라운드 마지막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1행동으로 획득을 했고 2행동으로 이동, 승점이 있구나. 근데 승점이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캐야겠네요. 자, 그래서 장막값 1, 지식 3, 두 번째 행동으로 하나 더 캐겠습니다. 근데 2차이고요. 마이너스 3 실패했고요. 한 번 더 시도하겠습니다. 석판은 마이너스 2. 위치에 구울이 있다면 피해를 1 받는데 없기 때문에 안 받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획득을 했고요. 자, 모두 끝났고 정리 단계라서, 이런 젠장. 제가 깜빡하고 있었네요. 일단은 실수를 한 게, 요걸 할 게 아니고 좀 롤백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2원을 내고 신성한 거울을 깔아서 손전등도 다시 하나 아까 썼던 걸 가져오고, 자, 위로의 선율을 하나 가져오고 덱에 섞겠습니다. 얘를 두 개를 섞어서, 네네, 섞어서, 네, 지금 정신력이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이걸 먼저 해서 했어야 됩니다. 원래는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이런 것들이 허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만, 지금은 뭐 다른 사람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개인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냥 좀 그렇게 양해하시고, 네, 그냥 한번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덱을 섞어주고, 네, 그래서 1행동으로 신성한 거울을 깔았고 2행동으로 위로의 선율을 사용을 해서 정신력을 2 회복을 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고요. 사용을 해서, 그리고 마지막 행동으로 손전등을 써서 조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4가 나와서 실패했고요. 3차인데 4가 떨어져 마이너스 4가 나왔기 때문에 실패했고요. 자, 그렇게 해서 끝났고, 정리 단계에서 카드를 한 장 뽑고 자원 하나를 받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파멸 토큰을 하나 올리고요. 자, 적단계가 없기 때문에 적단계를 건너뛰고요. 자, 조우를 하나 뽑겠습니다. 민첩 3테스트, 민첩 2고요. 난이도는 3입니다. 자, 마이너스 4가 나와서 피해를 3 데미지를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대의 PH인 3 데미지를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우가 끝났고요. 다시 한번 시도를 해야 되는데 신속이기 때문에 행동을 안 쓰고 1원을 내고 돋보기를 깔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두 번째 행동으로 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돋보기 1과 지식 3 그리고 장마가 1이기 때문에 3차입니다. 하나 성공, 그리고 한 번 더 2행동째도 마찬가지로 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성공했고요. 엘더 사인은 단서마다 플러스 1인데 뭐 어쨌든 성공입니다. 성공을 해서 가져왔고요. 마지막 행동으로 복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적당 적이 없으니까 적단계 넘어가고 정리 단계에서 카드 한 장 뽑고요.
자원을 받고, 자, 여기까지가 라운드의 끝인데, 단서가 모였으니까, 네, 세 개를 써서 주요 목적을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을 해서, 네, 막혀있던 거실이 열리고요. 자, 리타 챈들러가 등장하고, 거실에 등장, 구울이 구사제가 복도에 나와서 저한테 달라붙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아, 이게 전투 무기가 아직 안 나와서 전투가 좀 상당히 힘들 과정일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뭐 최대한 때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공격을 한번 하겠습니다. 공격을 해서, 와, 이거 내 지겠는데 큰일 났네. 지금 구사제가 한 방까지는 맞겠지만, 아, 이거 좀 빠듯하네요. 일단 다음 차례까지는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차례까지는 맞아보고, 만약에 안 되면 최후의 수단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방은 맞아지니까 그냥 구사제를 일단 카드를 좀 잠시 아껴놨다가, 아, 아닌가? 어차피 마찬가지인가? 다음에 한번 뽑을 게, 이게 나오는 거에서 뭔가 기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대 맞고 리타 챈들러한테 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깡댐으로 3데미를 줘보고 3번 한번 공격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냥 무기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자, 그럼 첫 공격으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공격력 4고 구울의 전투력도 4기 때문에 서로 0-0입니다. 마이너스 실패했고요. 한 번 더 시도하겠습니다. 해골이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실패. 한 번 더 실패했습니다. 세 번 더 실패했고요. 적 단계에서 구울이 저를 때립니다. 그래서 정신력, 육체 공격, 정신력 2대1 주고요. 끝났고 정리 단계 카드를 하나 뽑고요. 공격 카드가 안 나왔네요. 자, 그 다음 파밍 토큰 하나 올라가고, 쭉 움켜쥐는 손 테스트. 민첩이 3인데, Commit을 써서 하나를 더 올리겠습니다. 민첩을. 그래서 민첩이 3대3. 아, 실패해서 데미지를 받아서 죽었습니다. 네, 로렌드 뱅크스로 실패해서 죽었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실패로 끝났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죽어도 게임이 끝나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진행자가 더 있다면, 조사자가 더 있다면 그 조사자들이 더 진행을 하고요. 죽은 조사자는 그 뭘로 죽었냐에 따라서 육체적, 다음 신화를 진행할 때 육체적 트라우마 하나를 받고 시작을 하던가 정신적 트라우마를 하나 받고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걸로 일단은 진행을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끊을게요. 다음 일단 요 신화는 이런 식으로 끝내고 그냥 넘겼다고 가정을 하고 다음 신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겠습니다.